안녕하세요, 김영식입니다. 사랑하는 유치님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채널도 승승장구하시길 바랍니다. 김영식 채널도 사랑해 주시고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곧 답방 찾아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가진 것 많이 없어도 건강이 최고야. 건강이 최고야. 지킬 수 있을 때 지키자. 나중에 후회는 하지 말자. 돈도 명예도 다 부질없어. 가진 것 많이 없어도 건강이 최고야. 건강이 최고야. 아프지 않으면 건강한 거랍니다. 행복하다는 건 뭘까요? 몸이 아파서 돈이 많이 있으면 행복한가요? 아닙니다. 괴롭지 않으면 행복한 거랍니다. 슬프고 외롭고 밉고 원망스럽고 화내고 짜증나오는 건 다 행복하지 않아요. 마음이 병들지 않고 아프지 않는 사람, 바로 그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랍니다. 허물없이 만날 수 있는 보석 같은 우리네 친구들아, 욕심을 조금 내려놓고 삽시다. 가진 것 많이 없어도 건강이 최고야. 건강이 최고야. 감사합니다. 좋게 재밌게 보셨나요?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